중국에서 나오는 무슨 중국 요리 같지 않아요? 진한 짬뽕 그런 맛이에요. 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요, 삼양라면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훈제오리 고사리 라면 만들려고요. 이 삼양라면이랑 굉장히 잘 어울린대요. 있어요. 이게 삼양라면인데요. 요즘에 핫하다고 하는 삼양라면 레시피가 있어요. 그 레시피를 좀 따라해 보려고요. 고사리 들어가고요. 그리고 훈제오리 들어가요. 삼양라면 매운맛을 사용해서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대파를 송송 썰어줄게요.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고사리 넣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예, 고사리를 준비해줬고요. 준비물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네, 오리 훈제 고기하고 고사리랑 대파, 라면, 삼양라면 매운맛이 있으면 오고라 라면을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면발은 이렇게 생겼어요. 스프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후레이크고요. 이거는 스프입니다. 라면인데요. 이게 노랗고 진한 색깔이네요. 면발이 쫄깃하다고 해가지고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넣어줄게요. 스프 먼저 넣어줄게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소라 라면을 만들어봤어요. 제가 오늘은 오소라 라면을 만들어봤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의 마담유입니다. 우리 라면 비주얼이 아니죠. 거의 무슨 중국에서 나오는 무슨 중국 요리 같잖아요. 같이 먹는 거예요. 오리고기랑 고사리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와, 먹어볼게요. 우와, 특이한 맛이에요. 고기가 있으니까 뭔가 짬뽕처럼 약간 진한 국물, 진한 그런 느낌이 나고요. 잘 어울리네요, 고기 이거. 이거 은근히 맛있네. 이 고기랑 이 라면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 면이 쫀득하네요. 야, 여기다 놓고 옮겨가지고 면을 좀 많이 해서 이렇게 먹을게요. 고사리가 씹히는데 뭔가 나물을 먹는, 고사리 나물도 같이 먹는 거 약간 미역줄기 맛이 나면서 맛있어요. 굉장히 특이합니다. 라면도 쫀득쫀득하니 맛있네. 면만 먹어볼게요. 국물도 먹어야겠다. 와, 시원하네. 시원해. 이렇게 해가지고 라면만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라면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바로 볼게요. 하나의 요리네요, 이거는. 얼큰하네. 이렇게 오리랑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배를 든든하게 채울 수가 있네요. 진한 짬뽕 그런 맛이에요.
오늘은 삼양라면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을 들고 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